저도 아까 배 타면서 멀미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아주 그냥.
갑자기 바람 불으면 이 배가 이렇게 들어갔다 나왔다 이러잖아요.
예. 예.
그럴 때 무섭죠. <laughs>
근데 그 무서운 일을 왜 같이 나가셨어요? 그냥 집에 계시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어떻게 해요 또. 이게 그물은 빨리 털어줘야지, 안 털어주면 안 되니까.
아, 그러면 그냥 우리 여보, 우리 딴 일 합시다, 육지에서. 그러시지, 또 배 타는 거.
배운 게 그거라고 그것밖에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아, 그래요?
<laughs> 예. 반대 많이 했어요. 오빠가 왜 하필 뱃사람한테 가냐고. <laughs> 아무것도 없었어요. 뭐뭐 하나 뺏기. 뭐 가진 게 있어야지. 근데 동네 사람들한테 말 들어보니까 사람은 성실한 것 같더라 이래갖고.
비록 가진 건 없었지만 성실함과 책임감으로 사랑과 희망을 채워간 부부. 그 덕에 험난했던 고생길도 버텨낼 수 있었답니다.
스프류 이게 감잖아요. 그러면 통발이가 그거를 이렇게 싸내면은 그거는 이렇게 자르지도 못해요. 물속에 들어가서 그거를 빼갖건데, 근데 밥은 안 먹었지 물속에 들어가더니 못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떻게 해. 그래도 <laughs> 살려야 되니까 줄 여러 개를 막 늘어뜨렸지 않거나 잡으라고. 그래야 내가 이제 끌어올려야 되니까. 근데 지쳐갖고 못 올라온다 해갖고 죽을 고비도 몇 번 남겼어요. 내가 왜 해필 뱃사람한테 와갖고 이 고생을 왜 하고 살아야 되나. <laughs> 전화 안 받으면 걱정, 이 바람 불으면 걱정. 이거 배는 항상 위험하잖아요, 이제.
항상 뭐 미안하고 항상 뭐 고생하지 뭐 이 사람이 있기 때문에 아니 따라 어려운 고비마다 그래도 지켜주고 그러니까 오늘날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지다.
오늘의 아버님을 어머니가 만드셨다.
그렇다고 해야죠.
이렇게 큰 낙지 처음 봤어요. 이게 문어지, 이게 낙지야, 이게. 우리 딸이 또 얘를 엄청 좋아해요, 낙지, 낙지 고기를. 좀. 아, 이것도. 와, 오늘 장사 뭐 좀 되겠는데요, 형님? 제가 복이 좀 있어요, 형님.
<laughs> 맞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이거 좀 전에 따온 거예요, 제가.
어쩐지 이게 싱싱해 보여.
바다에서. 네. 배멀미 하면서 그냥 따온 거예요.
그러셨어요. 아유, 고생하셨네요.
칼로요.
아, 이 구경 왔어야 되는데.
웃음 넘치는 시장 분위기와는 달리 일하는 남훈씨 얼굴엔 먹구름이 가득합니다.
망가진 어깨 탓에 지금껏 해오던 일들에 제약이 생긴 건데요. 설상가상, 어깨에 이어 목에도 통증이 극심한 상황. 이대로 평생 해오던 어부 일을 못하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만 앞섭니다.
아이고 막 저리고 막 그래요, 어깨가 지금.